오늘 또 대륙의 기상을 품은 중관국 형님들이 화가 많이 나 있습니다. 비행기 모니터 영상을 보던 이 형님이 애국심이 불끈해 버렸거든요.
你好，我想问一下，我们这个飞机是外国人的飞机吗？我说这个飞机是外国人的飞机吗？
这是飞机机型，波音，波音飞机。
然后
啊，您需要需要问什么吗？
乘乘客乘客也没有几个外国人，你怎么在这上面放了五个多小时的外国人？那个显示器上，对，就是吃哪家的饭端哪家的碗，我们挣的是中国人的钱，乌鲁木齐人的钱，我们可以放一下中国的大好河山，或者放一下乌鲁木齐的美食美景。
外国人。啊，是是是。您是指我们的内容？您是
你放了五个多小时的外国人，一直在那上面放的，一个中国人都没有。
啊，您是指我们的内容有意思？
然后我的意思就是，能不能整改一下，上面放一下中国人，对吧？
啊，行，行，谢谢您的意见啊，哎，哎，谢谢您意见，好，没问题，知道了，我知道了啊。
在美国人的飞机上不可能放五个多小时的中国人，对吧？我一个星期之后过来还坐这趟飞机啊。
但是我们这个节目您啊，没问题，就是我们这个节目是有固定的那个顺序的，播放顺序，对。
固定的顺序，我今天我们可以调监控吗？五个多小时没出现过一次中国人，全是外国人。我我没有看手机，一直在看那个呢，这样不对的，相当不对。
好，感谢您的意见，好，好，谢谢，再见。
기장이 직접 나와서 프로그램 편성이 이미 반년 전에 다 된 거라서 어쩔 수가 없다라고 설명을 했지만 애국 형님은 또다시 홍군형을 내줬죠. 핑계다, 니네 잘못이 맞다. 근데 솔직히 이해가 되긴 합니다. 우징이 말 하나 믿고서 외국 나가가지고 중관국 여권 들고서 자랑을 해봤는데 전혀 존재감이 없었다는 사실에 많이들 상처를 받았을 텐데 모니터 영상에서조차 존재감이 하나도 안 드러나니까 불편했을 수도 있죠. 지지한다. 너 대단하구나. 보통 내기가 아니야. 멋쟁이 형님 멋집니다. 과감하게 구독했다. 형제여 잘했어. 누군가들은 저걸 개념 애국 영상으로 판단을 해서 중관국의 청년 패기 있게 외쳤다라고 박수를 쳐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항공사 입장에서 광고 계약이 있었을 수도 있고 국내 영상을 쓰기에는 저작권이나 뭐 비용 문제 뭐 이런 게 있을 수도 있는 거고, 게다가 어떤 자국 항공사가 자국 문화에 도움될 수도 있는 일을 일부러 등지고 그러겠습니까? 뭐 그만한 사정들이 다 있는 걸 테니까 그렇게 억까를 시전하기엔 애매했던 이 네티즌은 이렇게 일침을 놓습니다. 넌 그저 유명해지고 돈을 벌고 싶었던 거지 애국심 따윈 전혀 아니야. 진짜 애국이 뭔지도 모르면서 애국자인 척 연기를 하는 거지. 넌 그저 승무원 두 명을 곤란하게 만들어 놓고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그런 제안을 내놓았어. 넌 그저 이진법 같은 인간이지 애국이란 외국인을 배척하는 거라고 믿는 사람. 중관국에 너 같은 인간이 있으면 중관국의 불행이다. 그리고 저런 애국 틱토커들에게서 가짜 애국심을 빼내면 어떤 날것의 모습이 드러나게 될까?
중관국의 사천항공이 하늘처럼 떠받드는 플래티넘 브이아이피 회원이 되려면 이런 조건을 거쳐야 됩니다. 최근 일 년간 누적 마일리지가 삼만 킬로미터 혹은 일 년간 탑승 횟수가 삼십오 회 이상, 그러면 골든카드를 받고, 골든카드를 받고 나서 일 년간 누적 마일리지 육만 킬로미터 혹은 일 년간 탑승 횟수가 육십 회 정도 되면 드디어 플래티넘 브이아이피. 인천 상하이로 치면 왕복 삼십육 회, 인천 홍콩으로 치면 왕복 십오 회 정도 되는 거리죠. 그렇게 플래티넘 브이아이피 회원이 되면 승무원들이 고객 이름까지 기억하고 외쳐가며 환대를 해줍니다.
哎，你好。
小心这边，小心拿个东西吧。
没事没事没事，不用，我自己来，我自己来，我自己来，没事。
没事没事没事，脚不方便吗？这边这边，给我吧，给我吧，先坐一下。
好，谢谢你，谢谢你。
没事没事。
没有，我自己来，很重这个，
哦，没关系没关系，我们两个一起，没关系，您先坐。
蛮重的。
帮您放这边哈，就是上航中国的白金卡客人，飞时间的话大概是两小时，咱们到广州，然后咱们会发那个餐盒，您看要不要提前先给您送过来？
嗯，我休息就不要。
不需要了吧？嗯，呃，要不要喝点其他的吧？
对对对，
要不要喝点其他的？
等一下我需要叫你了。
哎，好好好，然后前面有那个矿泉水、包纸和毛毯啊，有什么需要随时叫就可以了。
好，谢谢你，我看到了，对，谢谢。好，谢谢你，OK。
방금 이 플래티넘 고객은 저 승무원들의 환대를 이렇게 겸손하게 소화를 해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저런 환대를 승무원들의 복종이다 라고 착각하는 애들, 걔들이 문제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팔 일 플래티넘 브이아이피인 송씨가 기내 후방의 주방, 음식을 세팅하고 준비하는 곳에서 야, 내가 직접 니네들 음식 세팅 도와줄게 하고 설치입니다. 하지만 사무장이 식품위생 안전을 이유로 거절을 했고 송씨는 휴대폰을 켜고 촬영에 들어갑니다. 내가 마음에 드는 승무원이 저 뒤에서 일을 하고 있어서 작업을 좀 해보려고 했는데 감히 사무장 따위가 내 플레이를 방해한다는 거, 이런 거 못 참는다는 거죠. 그래서 사무장을 꼽주기로 결정을 했죠.
你先放着，你不用摆，我让乘务长过来摆。你搞水就行。
我水搞完了，他应该马上就来，他马上就过来水操了。
那你，那你就跟他们去去发水，等会儿让乘务长来摆。
没事，我先拿两。
等会儿让乘务长来摆，听到没有？
行，好，没问题。
他说食品安全，就让他来摆。
好，可以。
做食品安全，你来摆吧。
我在前面摆，前面还有餐。
那你就前面摆完了，再再来后面摆。
哦，厨房乘务员来摆。
不行，怎么的啊？他是人，他能摆，我不是人，我不能摆，是吧？
因为他今天是厨房乘务员嘛，他摆餐。
啊，我不管，你就让他发水去。你说食品安全，那那那你来摆，对吧？人家病人康平他妈都在后面摆餐了，怎么的你不能摆？
他的号位职责就是摆餐呀，
你去发水。
我们先发吧，不要耽误服务了。
那你发吧。
那你不同意，那你来搞吧，对吧？
我来做，那行，我来做，那就我来做。但是我希望你不要这么。
그리고 조금 지나서 송씨가 마음에 들어했던 승무원을 붙잡고선 또다시 플러팅을 시전합니다.
这样就陪我在后面聊天就行了，剩下来其他人全部让乘务长来弄。他食品安全，食品安全，我让他食品安全，我没有生气，我就让他食品安全，那那他自己来弄。哎，抗病病人都在后面自己弄了，怎么的他不来了？
그리고 비행기에서 내릴 때까지 아주 갑질의 갑을 시전해 보입니다. 마치 회사 상사가 신입을 공개적으로 면박주듯 마치 상대의 숨소리마저 통제하려는 듯 행동합니다.
讲的讲完了，
什么？
该讲的讲完了。
我只能是说我按公司要求来做呀，我总不能明着说违规吧，这个事情。
讲完了，就什么都不说了。
그런데 송씨의 저런 태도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단골이죠. 비행기만 타면 승무원들 위챗, 에스엔에스 번호를 달라면서 들이대고 거절이라도 당하면 바로 민원폭탄에 온갖 갑질과 보복을 했던 게 루틴이었습니다.
还是这位白金卡猛料不断。前面不是说他只要坐飞机就要加乘务员的微信吗？就加了今天的主人公，也就是他单方面说跟人处对象的那个女乘。这个女乘是个新人，检查班那段时间的航班，这位白金基本全都买了同城的机票，而且是往返，为的就是陪着小姑娘飞。如果有其他乘务员指出小姑娘的不足，白金就会亮出身份投诉。然后有一次小姑娘被乘务长说了几句，咱白金竟然说要搞那个乘务长，把他骂了，然后离职的事儿了。才刚刚转正不到一个月，就因为他到处宣扬两人处对象，导致小姑娘在公司经常被各界针对，只能被迫离职。后。
심지어 마음에 드는 승무원들을 자기 여자친구라고 혼자서 믿고 그녀를 괴롭히는 또 다른 사람들을 혼내주고 면박을 줬다고도 하죠. 근데 그건 그거고 저 승무원들의 태도도 꽤나 답답해 보이죠. 왜 아무 말을 못해? 야, 니네 같은 무기력한 모습도 뭐 직업정신에 포함되는 거냐? 실제 중강국의 반응이 이랬습니다. 하지만 과거 쓰촨 항공의 승무원이었던 이 여성은 현실의 답답함을 이렇게 토해냅니다. 왜 내 글이 계속해서 제재를 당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전 단지 승무원들을 위해서 목소리를 내고 싶은 거예요. 검열 담당관님, 제발 제 글을 관대하게 좀 봐주세요. 전 쓰촨 항공에서 십일 년 동안 비행을 했던 사람인데 이번 영상을 보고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사람들은 묻죠. 왜 사무장은 저 사람이 주방에 올 때까지 막지도 못하고 뭐 했냐? 왜 안전요원이 가만히 있는 거냐?
이유는 간단합니다. 못 막은 게 아니라 막을 수 없도록 되어 있기 때문이죠. 상식 있는 리더, 보호해주는 회사가 있다면 사무장이든 안전요원이든 당연히 나섰겠지만 현실은 반대입니다. 송씨가 저렇게 설칠 수 있었던 건 회사가 그렇게 키워왔던 결과인 겁니다. 무릎 꿇는 서비스, 고객은 절대적인 존재, 그게 항공사의 철학이었습니다. 이번 일을 두고서 항공사 간부가 실제로 이렇게 말했다죠. 야, 고객이 식사를 차린다면 그냥 하게 냅둬! 관료주의가 심한 그곳에서 승무원은 사람 대접도 못 받습니다. 그들은 몸도 마음도 망가져가죠. 졸부가 큰 돈을 손에 쥐게 되면 그 다음은 그렇게나 존재감을 드러내고 싶어 한다죠. 더 이상 사람들이 날 무시하지 못하게, 이제 날 좀 우러러보게, 때로는 무서워하게 느끼게끔 국적불문한 본능 같은 거겠죠. 우징이는 말했죠. 중관국 여권은 세계 어디에서든 널 조국으로 데려올 수 있다. 너의 보호막이다. 뭐 한마디로 내 뒤에는 강력한 조국이 있다는 뭐 그런 집단적인 존재감 같은 거였습니다. 그리고 이 플래티넘 브이아이피 카드는 그걸 개인화시켰습니다. 내 뒤엔 강력한 자본이 있고 넌 날 우러러볼 의무가 있다. 아이러니죠. 중관국이 그렇게 강조하는 모두가 평등하다던 공동부유하다던 사회주의 중관국이 결국 손에 들려있던 어떤 카드 한 장으로 인해서 계급이 갈라지는 나라가 되어 있다는 아이러니. 게다가 중관국 여권이든 플래티넘 카드든 참 허해 보입니다. 양쪽에서 모두 외치기는 중관국 여권 브이아이피 카드 이걸 들고 있으면 넌 특별해진다 라고 속삭이고 있지만 정작 거기서 어떤 존재감 같은 게 느껴진다라기보다는 산티나는 허세만 가득해 보이는 게 참 없어 보이거든요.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중간이라도 갔을 텐데 말입니다.